7탄 좀 주세요.
아니, 남들 파밍할 때 뭐를 했어요? 조심, 조심, 조심.
여기 자리 좋은 거 맞아?
좋아요, 좋아. 연막만 잘 뿌려줘. 어? BMD 와요, BMD. 220. BRD.
부셔버려.
BRD 소리, BRD 소리. 200, 200. 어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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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디?
340.
조심!
뒤에 있어, 씹새.
잘 보셔야지요.
여기 자리 좋은 거 맞아?
좋아요. <laughs> 차 곧 터져요.
존나 두드려 맞게 생겼구만.
예, 차 곧 터지니까 조심하시고 연막 있으면 다 뿌려요.
쟤.
차 터지면은 다 죽어요. 아, 미안하네요. 자리가 안 좋아요. <laughs> 어려울 것 같으면 풀 속에 숨어요. 그 길리 입으신 분을 여기 누워 또 태 안 나. 나무에 숨어도. 아니, 님은 저기,
여기 자리 좋은 거 맞아?
아, 님은 여기 논두렁으로 가야 표시가 안 나지. 논두렁 가봐요. 이번에 논두개 해봐. 그렇지. 표시 안 나. 이번님은 그냥 엎드려 있어.
나 안 보이는 거 맞아?
예, 이번님 안 보여요. 1번님은 다 보여요. 분홍색, 핑크색 가방. 이게 길리 슈트 입어야 된다고요. 2번님은 기어다녀요. 저기. 이 방향. 조금만 가야겠어요, 여기. 2번님 가요, 가, 가. 아, 이렇게, 그렇게 쏘면 우리 다 맞는데. 차 와요, 차 와요. 차 소리.
나 존나 잘 보이는 거 같아.
연막, 연막. 여기, 여기. 330 연막친데. 졸라 쏘네요. 일단 넘어가요. 빨리 넘어가요. 천천히 아직, 아직, 아직. 조심하시고. BRD 저기 온다. 저기. 조심하고, 조심하고. 일단 돌까지. 좋아, 좋아. 1평까지 가요. 1평까지. 아니, 아니. 방향이 저쪽이 아니다. 잡아요. 잡아요. 이 새끼 잡아야 돼. 여기. 왔어요, 왔어. 오면, 오면. 아직, 아직. 엎어졌다. 조심하시고. 저 1평에 있어요. 앞에, 앞쪽 1평. BRD. 앞쪽 1평, 1평, 1평 BRD 있어. BRD. 230. 잡아요, 잡아요. 붙어요. 나 좆됐어요. 7탄이요. 별로 없어.
여기 먹으세요. 100발. 아이씨.
안 돼.
100발 떨궜어요, 100발.
일단 살리고. 아, 어디서 이렇게 많이 맞아요? 백발 어디서 백발. 오케이. 오케이.
부상 좀, 부상, 부상.
구상, 여기. 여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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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기. 구상, 구상. 아, 연막 더 쳐야 돼. 더 쳐야 돼. 연막 몇 개 있어요? 연막 있으면 다 줘요. 나 다 줘. 나 없어. 하나도 없어, 연막. 조금씩 이동해요.
방어 후회들.
2번이까지. 2번이까지 가야 돼. 2번 있는 데까지 가야 되는데.
1편집 조심해.
어어어어. 어우, 지그재그, 지그재그! 지그재그! 안 돼! 아, 이쪽에도 있었구나. 차 터진데? 차 터진 데 있어요. 차 터진 데. 연막 좀 칠 수 있나요? 아이씨, 나 뒤질 것 같은데.
여 논두렁이 하나 있어, 이 새끼. 나 갈게요. 나무 뒤까지. 차 소리. 아직. 아, 일본 왜 죽어? 아니야, 나 갈 수 있어, 갈 수 있어. 오지 마, 오지 마. 차 온다, 차 온다. 이번에 조심, 조심. 됐어, 됐어, 됐어. 살려, 이제. 아니, 아직. 아직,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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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직. 살려, 살려, 살려. 그렇지, 돌린 데까지, 돌린 데까지. 아니, 왜 돌로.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BRD 온. 아, 자, 빨리. 빨리, 빨리. BRD, BRD. 괜찮아, 괜찮아. 아직, 아직. 안 바뀌지, 안 바뀌.
내리면 좆된다.
걸리면 안 돼, 걸리면 안 돼.
내린다.
구상 하나만 줘요, 구상 하나만. 아니야, 있다, 있다. 있어, 있어, 있어.
이 새끼 이렇게 달라는 게 많아.
있어, 있어. 구상 있어. 구상 있어. 구상 있어. 없는 줄 알았어. 아까 1번 형 주고. 없는 줄 알았어. 어어! 아이씨, 빨 새끼들 여기, 이쪽에도 있다, 여기 있다. 연막 뿌려봐, 연막.
작전 오버해 빨리.
저기 260에도 있고, 여기도 있고. 아, 조심, 조심!
침착해. 한 명을 눕혔어.
아직 안 왔어, 아직 안 왔어.
온다 온다.
아!
너 이 새끼.
아! 아!
수고했어요.
오다 코땅으로 할 거야?